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밤늦게 제가 이거 뭐라 그러지? 언박싱? <laughs> 박스에서 여는 건 아니니 오늘 가져온 애들 좀 보여드릴게요. 이쁘죠? <laughs> 요거 제가 가릴라고 일부러 여기다 놓는 거예요. 어, 이게 물이 묻었었나 봐요. 이거 책상 이렇게 나무 책상 이렇게 색상 변하면 이거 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 로밍이에요. 룸, 아니 로, 루밍이래. <laughs> 로망이에요. 로망. 로망을 제가 이게 다 로망이어서 제가 여기다 홀랑 갖다 놓고 하는 건데, 로망이 예전에는 단가가 좀 있었죠. 많이 싸졌더라고요. 그리고 이것밖에 없었어요. <laughs> 몇 개니? 여덟 개인가요? 열 개 가져왔는데. 응. 잘 나와 주거라. 열 개 가져왔어요. 열 개. 너는 좀 이따 나와. <laughs> 열 개. 너무 좋다. <laughs> 얘는 에일린이에요. 얘는 사천 원 하더라고요. 근데 요런 이거 딱 심어주면 좋을 화분이 있어서 가져왔어요. 짜자잔! 대망의 아모르 파티. 이름 참 예쁘죠? 신상이에요, 신상. 저희 밴드분이 저한테 선물 주셨어요. <laughs> 다육집사 밴드하기 되게 잘했죠? 선물 엄청도 받아요. 지난주에 화분도 받았죠? 요번 주에 또 이렇게 아모르 파티. 좀 이따 분갈이까지 다 해서 또 영상 이어갈게요. 이따 만나요. 자, 그럼 분갈이 시작해 볼까요? 먼저 애기들 손질해줘야죠. <laughs> 밤중에 혼자서 뭐 하는 건지. <laughs> 로망, 이름도 예쁜 로망 열 개를 얼른 손질할게요. 개 중에 하엽진 애들도 있더라고요. 어떤 애는 없고 어떤 애는 있고. 뭐 이까이 거 그까이 거 뚝딱이죠. <laughs> 저걸 여태까지 박스를 이렇게 배로 밀고 하고 있었어요. 기대서. <laughs> 있는 그대로를 치우지 않고 조금 뭐라 그래 그 귀찮아서 했더니만 처음에 아주 좀 부들부들 했습니다. <laughs> 애들 손질하는 것도 나중에 요령이 생기면 이렇게 플라스틱 분을 살살살 쭈물쭈물 쑥, 그게 끝이에요 진짜. <laughs> 저렇게 뭐 하나짜리 애들은 오 자구 두 개나 있었어요. 근데 아까 에일린은 이렇게 나눠졌더라고요. 군생인 줄 알았더니. 그래도 사천 원이니까. <laughs> 저 예쁜 수제분에는 아모르 파티를 심어줄 거예요. 어떻게 앉힐지 구상을 하고 흙을 한쪽 벽면에 다 세운 뒤에 애기를 앉혀줍니다. 여기서는 마사 올리는 것까지는 안 보여드렸어요. 좀 잘 자라라 콩콩콩도 해줘야 되고 해서 그냥 연결해서 수루룩 하고 잘 자라라 콩콩콩은 혼자 해줬습니다. <laughs> 에일린 떨어져 있는 애를 그냥 한 손에 다 쥐고 저렇게. 참 쉽죠? <laughs> 저 밴드분한테 선물 받은 화분에다가 로망 일곱 개 심어줄 거예요. 저렇게 벽 쪽에 다 흙벽을 쌓아요. 그리고 마사를 올려요. 아예 심을 애들 위치를 잡고 다시 또 마사를 주르륵. 저도 혼자 하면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도 재밌어요. <laughs> 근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왜 분갈이를 이렇게 뚝딱 쉽게 하냐, 나는 힘들다 이러시는데 많이 해보면 쉽게 되실 거예요. 저도 많이 해봐서 예전에 진짜 낑낑매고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올챙이 시절 모른다고 개구리가. 저도 헤맬 때 있었죠.
나머지 세 아이는 저 약간 직사각에 나름 보험이에요, 쟤는. <laughs> 걔 중에 또 죽는 애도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쿨하게 보내줘야죠. 가면 나 싫다고 가는 앤 쿨하게 보험용으로 세 개 해놨습니다. 나중에 구하려면 저만한 사이즈가 없으니까. 아! 벌써 나와버렸네. <laughs> 에일린 예쁘게 심어진 것 같나요? 화분하고 깔맞춤이죠. 얘가 농원에서 좀 웃자란 것 같아. 좀 하얗게 좀 연, 연한 연두빛은, 그죠? 이제 날씨가 선선하니까 잘 달궈지겠죠? 아우, 이쁘다. 그죠? 어여쁘죠? <laughs> 이러, 이러고 있다가 이제 사진 한 장씩밖에 나올 거 없는데, 그죠? <laughs> 이렇게 잘 했습니다. 여러분, 늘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